예수아의 사도 요하난에게서 온 두 번째 편지 요한2서 1장. 발신창로가 수신. 진리 안에서 내가 사랑하는 선택받은 부인과 그 자녀들에게 편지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이는 우리와 연합되어 있고 영원히 함께 있을 진리로 말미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메시아 예수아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샬롬 평안이 진리와 사랑 안에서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나는 그대의 자녀 중 몇 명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진리 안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듣고 매우 기뻤습니다. 사랑하는 부인이여, 이제 나는 우리가 서로 사랑할 것을 간청합니다. 그대에게 새 명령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명령을 써 보내는 것입니다. 더욱이 사랑은 우리가 그분의 명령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것입니다. 그 명령대로 사십시오. 속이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메시아 예수께서 인간으로 오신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속이는 자이며 메시아를 적대하는 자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조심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온 것을 잃지 말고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메시아의 가르침에서 벗어나 그 가르침에 충실히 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분의 가르침에 충실히 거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버지와 아들이 모두 있습니다. 누가 여러분에게 와서 이 교훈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를 집으로 맞이하지 마십시오. 그에게 샬롬 평안하십시오 이라고 말하지도 마십시오. 그에게 샬롬 평안하십시오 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그의 악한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쓸 것이 많지만 종이와 잉크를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에 여러분에게 가서 직접 얼굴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기쁨이 온전해질 것입니다. 그대의 선택받은 자매의 자녀들이 그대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아멘.